반려인이 지켜야 할 기본적인 예절 에티켓에 대해 알아보면서 한층 성장한 서대민들, 벌써 다섯 번째 사회 시간도 함께 해봅시다. 내 마음도 몰라주고 강아지가 다른 사람이나 동물을 격하게 싫어한다고요? 사람과 마찬가지로 강아지도 사회적 동물이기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반려견이 세상과 어우러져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부터 강아지의 사회화에 대해 알아볼까요? 일반적으로 강아지 사회화는 생후 삼 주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. 이 시기에 강아지들은 두려움보다 호기심이 더욱 왕성할 시기라 모든 경험을 스펀지처럼 흡수한답니다. 이때 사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성견이 된 후 문제 행동이 생길 수 있는데요. 문제 행동 교정은 예방 그 배 이상의 노력이 더 필요해요. 강아지 사회화 교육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? 새로운 사람과 동물을 만나고 다양한 환경과 자극을 경험하기에 산책만 한 것이 없습니다. 강아지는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다양한 냄새와 자극에 접하게 되고 이런 경험을 통해 집 밖이 무서운 곳이 아니라고 깨닫게 된대요. 사람을 만날 때는 성별, 옷차림, 수염이 있는 사람 등 최대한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중요해요. 그래야 모자 쓴 사람을 보면 짖거나 움집이 작은 어린아이들을 만만하게 보고 예민하게 반응하는 등의 문제 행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처음 만났을 때 보호자가 지켜보는 가운데 새로운 사람이 쓰다듬게 해주세요. 사람의 손에 익숙해지는 것은 가장 중요한 사회화 교육 중 하나예요. 강아지 사회화 훈련은 다른 개들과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잘 지내도록 하는 목적도 있는데요. 다양한 강아지를 만나고 어울리는 훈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. 강요가 아닌 산책 중 스쳐 지나가기도 하고 인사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도록 해주세요. 한 번에 너무 많은 강아지를 만나면 혼란스러울 수 있고 일 대일로 시작해 차츰 늘려가는 것이 좋겠죠. 성견이 된 후에도 특정 소리를 들을 때마다 짖거나 불안 증세를 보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이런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새끼 강아지 시기 다양한 소리를 들려주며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게 도와줘야 해요. 앞으로 반려견이 가게 될 수많은 장소들, 동물병원이나 미용실, 애견 카페, 펜션, 공원 등의 새로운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자주 방문하여 익숙해지게 하고 간식이나 칭찬 등 좋은 경험을 함께 심어 그 장소를 방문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훈련해야 합니다.
절대 억지로 강요하지 마세요. 이런 상황에서 교육이 지속되면 보호자에 대한 신뢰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반려견의 감정을 잘 살펴주는 것. 만약 이미 사회화 시기를 놓쳐 문제 행동을 보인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. 조금 더딜 뿐이에요. 사랑하는 반려견이 세상에 잘 어울려 살아갈 수 있게 이끌어주세요. 다음 이야기. 체험학습을 떠난 서댐개와 반려인, 함께 찾은 곳은 어디?